오늘의 선비밥상 된장찌개는 빠질 수가 없죠. 양배추, 호박,
그렇지.
엉구지고 마, 저자로
이파리,
이거 숟가락 왜 엎어놓냐,
마.
고추,
백히나.
이양 이자로 마.
숟가락.
예.
호박볶음,
나도 영상이 없어서 하나 찍어야
엎어놓지 말라고.
감자볶음. 이거는 저거 뭐지?
예, 예.
갓김치 볶았어요. 오래돼가지고. 그다음에 가지김치.
갓김치.
어.
매운탕 오빠 거기 앉아보세요.
자, 점심을 먹겠습니다.
자,
잠이 안 와가지고 안 먹더라.
아니 하루 이틀이 아니요. 저 작년 올해 맹 그래.
<laughs> 작년 올해 어디가 아픈가 싶기도 하고.
어. 아니 밥 시키는 동안 나오는 동안 졸어.
왜 그래?
어, 그래요?
어, 그리고 밥 다 먹고 또 앉아 졸어.
왜 나를 일주일에 안 쳐?
아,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이거 언니 거야?
응. 이게 내 거야.
뭐 거의 뭐 잠 못 잔다는 얘기는 뭐 처음인데.
그럼
근데 그 사람이 덩치치고는 말라는 편이잖아요. 전에는 더 말랐어요.
아니야, 엄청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야, 반찬을 저자로 좀 땡겨, 저자 매울땅 쪽으로.
매운탕 오빠
저
어,
있는 데가.
매월당.
지지부리하게 놓지 말고 가지런하게.
<clears throat> 히지구리하게.
저자로 땡겨.
굉장히 맛있어.
한쪽으로만, 한쪽으로.
참견하지 마세요. 알아서 합니다.
호박나무도 볶았네, 언제.
참견하지 마라.
이게 다 똑같으면 안 돼, 방향이.
참견하지 마라, 다시 봐.
찍는 거는.
얼른 드세요.
오빠는 왜 안 돼?
예, 얼른 잡숴.
안 해놨어.
네.
저 잡수고.
잘 먹겠습니다.
그 지금 뜨는 건 그건 된장찌개?
우리, 예.
된장찌개.
아까 그 호박이야?
아까 그 호박 따가지고 금방
예.
예, 그러니까 밭에서 따온 호박 가지고.
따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예.
호박 어디서 나 호박 없던데 보니까.
저기 들어오는데.
호박 없어, 언니. 다 늙었어.
그러니까.
응?
아, 물 먹는데.
여기 정리되는.
다 늙었더라고.
응.
밥을 거다.
그리고 저건 가지. 저 아래 아까 따온 거.
가지, 예, 맞아요.
어.
응.
응.
그 호박은 이파리는 어디서 가져왔어?
호박 잎사구 아까 오사리에서 딴 거.
아, 그건 내가
언제 땄어?
저기 손 선생님이 땄어요.
깠어요.
예.
아, 좀 수준 있게 이거 좀 갖다 놓고 내가 여기 퍼먹어야.
아유, 아니에요.
왜?
아유, 많다. 그 먹던, 이거 먹어야지 먹던 거 그거 먹고도 하면.
수준 있게 먹어라. 아,
아니, 저 이거 먹고 그거
그 유튜브 찍으세요.
응, 남으면 싸가야지.
모자리면 덜어서.
침 들어가면 안 돼.
맞아.
어, 그렇다고?
예.
어.
음식은 덜어 먹어야 돼요.
아,
수준 있게 옆에 놔두고 먹어.
어제 부산을 갔어. 이랬는데 빈예서 때문에.
부산 갔었다고요?
같이 가시지.
아니 그런데 정이 가는 애들은 이래 보면은 이혼을 했어. 부모가.
팬클럽 회장하는 거 아니야?
음.
신대사님이?
아유, 그 정도 차이 자리가 없어.
예?
그 정도 가지고 자리가 팬클럽 회장 딴 데 돈 얼마 써야 돼. 1년에 1억 원 써야지 그.
맞아요. 우리
어. 음.
매니저는 제주도 사람인데 한 달이면은 제주도에 한 일주일 있고 나머지는 인천에 와 있는데.
음.
그 총괄 매니저가.
그럼.
누구, 뭐, 좋아하는 매니저?
보통은 얘기 아니야. 경호중이니까 예.
1억 안 쓰고 돈 안 쓰고 뭐 이거 돼?
제주도 가끔가 봐.
음.
제주도.
그리고 또 티 같은 거 뭐 한 500장
인천 공항 가까우니까 거기다 해놨고.
맞아.
해가지고 돌리고 이러면 한 장에 1만 원씩 해도 500장이면 500만 원이잖아.
공항에 내리면 바로잖아. 그렇죠.
음.
아, 티 같은 거 본인들이 회사 있죠. 그런 거 뭐 홀클럽
에이.
선생님 호박 볶은 잡숴보세요.
회장은
네, 잡숴요.
양파 넣고 볶아놓으면 고소하고 맛있는데.
음.
왜 자꾸 흐르냐? 여기 빼졌네.
거기 체육관이 월영교에서 7분 거리밖에 안 되더구만.
어디서?
월영교에서 거기 안동 체육관이.
네.
어.
응.
완전 그쪽에 봐도. 응.
아, 네.
먹어.
7분 거리야. 그래서 밥 먹고.
음.
근데 반찬이 거기 이렇게 싼지 몰라. 먹으면 리필을 응? 한 사람 테이블에 4명씩 앉으면 반찬도 조만큼씩 났어.
어디에?
거기 안동언니 그 식당. 그래서 더 달래니까 없다고 또 안 주는 거야.
여기는,
그래가지고.
그럼 뭐 가냐? 안 가지? 두 번 다시 안 가지.
그렇지, 그거는.
동네가 다 그런 걸 뭐.
그래요?
음.
안 갈 수가 없잖아.
그리고 그 경상도 쪽이 싸고 음식 맛이 없어.
응, 응, 응. 근데 그 집은 맛있더라고.
맛이 없어.
그래서 반찬 더 달라고 했더니 그 뭐야.
없대?
진미채하고 오징어채인가? 오징어채하고 도라지하고 무쳐서 되게 맛있더라고.
음.
아, 그때가 11시인데 오후 장사도 할 거냐? 그러면 우리 주고 또 해야지.
많이 먹어.
음.
없다면 안 줘.
오장사도 하겠지.
음. 한번 주고 끝이야?
몇 명 모였는데?
거기 우리가 몇 명이 간 거야? 우리 200, 3, 4, 12.
매울당 매워? 이렇게 쬐끄만 게 매운 고추야?
그것도 매운 거 같은데?
어, 그건 안 매워.
매울 것 같아.
이게 안 매워?
매운 거. <laughs> 거꾸로 돼버려.
60명 갔지, 60명.
많이 갔네.
차가 두 차니까.
사람이 너무
안 매워.
음.
안 매워?
누가?
내가 안 매운 거 뜯어왔어.
음.
일부러.
어, 괜찮네.
내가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음.
야,
그리고 이게 새로 나온 거야.
음.
지금 막 올라온 거야.
저거 전화기 좀 갖다 줘.
음.
손님이.
맛있네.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니, 아니, 아니. 옛날에 85년도 이때 전라도에서
어디 있을까요?
그거 없어?
휴지 여기 어디 아까 있었는데?
내 전화기.
전화기 그 밑에 있잖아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요.
그거 말고.
말고.
전화기 저 위에 해놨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아, 미치겠다.
어. 나도 이걸로 먹게. 우리 반장하고 다니다 보니까 같아. 나이가 나이 많은 사람하고.
예? 참, 응.
야,
호박잎 가을에 원래 맛있다, 맛있다.
먹어요.
호박잎.
호박잎. 아니, 그래서 어디로 가버렸어?
저기 또 저기.
여기 또 있어.
여기 여기.
굉장히
숟가락 줘.
반장 따라다니다 똑같아졌다.
아니, 덜어야지. 맛있네. 가을 냄새가 나네.
완전.
그렇지.
호박잎 끝내준다.
호박잎 거기 아까 저 매웠다더니 그거를 돌리게 그걸 호박잎 따야지 하지
이거 커서 잘라 먹어도 너무 커.
말을 할 적에
따라야지
음.
내가 이제 반장한테 말을 했지. 아유, 반장하고 댕기 말을 같이 이렇게 듣네 이런 말을 했지, 그지?
음.
저 늙은 여자하고 댕기.
음.
아니, 예를 들어서 그런 말 하잖아. 그럼 절대 여기서는 그 말은 하면 안 되는 게 오해가 있다.
음.
응. 더 많은 사람 니 나가 죽어라 이 얘기거든. 그래서 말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우리 반장 따라다니다 보니까 결론은 엉뚱한 말로 돌리는 거야. 반장 머리가 흐리멍텅하니까 내 머리도 흐리멍텅.
반장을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아니 원래는요, 이제 손 선생님이 안 계시면은 늙은 여자하고 놀으니까 그게 내가 그 말을 할 수 있는 게 나하고 동갑이니까 그 말을 해도 흉이 안 되잖아요. 근데 진짜 나이 많은 사람 보통 흉이 된단 말이에요. 말 조심해야겠지.
그래서 하실 말씀 다 하시잖아, 지금.
응, 맞아. 선생님은 해도 되는 거야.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이니까.
응. 용서가 돼.
그렇게
했다, 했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지금 새로 나와서 깨끗해.
음.
병 안 걸렸어.
요사이 나온, 금방 나온 걸 맛있어. 나도 한 개 먹어보자.
하여튼
연한 거.
저 시장에 반장 시장에 가면 할머니들 이래 해놓고 팔지.
이거 맵다.
저작거리를 하지, 그지? 저 덕포장에 가면 한 개도 사면 안 돼.
옛날
근데 그거요, 자기네 갖고 온 거 아니야.
당연하죠.
아유, 매워. 많이 맵다.
매워요?
응.
거기 할머니들이 귀리 있지, 귀.
매우면서도 맛있다.
귀리, 율무 이런 걸 집에선 뭐 줘. 이런 걸 다 하거든. 근데 집에선 그런 농사 안 지. 근데 갖다 놓고 촥 해놓고 20cm까지 갖다 놓고 팔아. 이게 매월 땅에 돈
그거 사면 안 돼.
그거 다 수입산이지 뭐.
사는
응.
음.
매월 땅에
누가 팔아달라고 갖다 주는 거지.
음. 안
아,
수입산, 수입산.
수입산 자기 띄워오는 거야.
할머니들이?
어제 장에 가서.
아침 시장에 뛰는 거지.
이거
수입산 뛰다가 놓고 파는 거야. 아유, 할머니들 영악하네.
음.
아주 반장이나 담주고 치면은
농사 짓다 그래.
원래 불쌍해서 얼른 사지.
수건 큰 거 뒤잡아 쓰고는 옷 허름한 거 입고 이러면 잘 팔릴 거야. 그 한 아줌마는 얼굴을 안 들어.
음.
휴지가 어디 갔지?
응?
꺼내와.
여기 하나 한 뭉탱이
지금.
자리 없더라.
있었는데.
꺼낸 게 없나 본데?
이 자리 없어.
음.
이거 화장실 좀 치우고 나서 나오면서.
지금 이거는 노무현의 밥상을 여기다 참 이재명이 밥상을 여기다 못 대.
그렇죠.
왜요?
여기 뭘 지금 뭘 하나도 뭘 저 비료를 하나 줬나 농약을 줬나.
아무것도, 예, 아무것도 안 좋잖아.
맞아요.
아무것도 안 줬어요.
선풍기 돌려.
응?
아,
선풍기가 방으로 갔네.
방으로 왜 그랬어?
이쪽으로 와야지.
내 청양고추 빨간 거 하나 먹고 지금 죽겠다.
물.
땀을 보고 해요, 막.
에어컨 틀어줘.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뭐 크게 크지?
네, 선풍기 해놓는데 괜찮아요.
이
혼자 있으면 이거 먹어도 맛없던데, 이거 여럿이 먹으니까
닭공기가 얼마나 적으면 이거 봐요.
원래 그래요.
숟갈을 놓으면 이건 자연이에요, 자연.
선생님이 드시니까 너무 좋아요, 저는.
예?
선생님이 이렇게 한 숟가락으로 드시니까 너무 좋다.
그냥 알지? 된장국 끓일 때 물 끓이다 하지 말고 다 해서
그냥
한꺼번에 해.
된장으로 비빈 다음에 물 넣어야 돼.
자.
아까도 물 먼저 넣으면 안 돼.
아니, 이 된장찌개 끓일 때 호박이고 뭐 한 군데 넣어.
음, 맛있어.
파 마늘 다 한 군데 넣고 된장 한 숟갈 탁 넣고는 물 잘 박죠.
응.
알아서.
잡아, 잡아. 예, 맞아.
물 알아서 맞추고 그냥 끓여요.
제일 맛있어.
응, 맛있잖아, 맛있잖아.
최고의 맛있어. 그러니까 여기에 먼저 끓인 거는
아유, 매워.
마늘을 늦게 넣잖아요. 마늘은 그거 뜨신 데 가면 다 날아가고 없어.
맞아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내 방식이에요. 그건.
응.
맛이 완전히 틀려요.
남자들이 해놓으면 맛있어. 아니, 남자들이 그렇게 해놓으면 맛있어요.
아니, 우리 그 집사람이 세상에 이런 된장찌개는 처음 먹어본대.
<laughs> 니하고 똑같네.
딴 거 없어. 그냥 한꺼번에 막 넣고 그냥.
옛날에 우리 남편이 그렇게 된장찌개를 찢어놓으면 그래 맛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와가지고 먹고는 가가지고 야, 너네 신랑이 된장찌개 찢어놓은 게 너무 맛있다. 그걸 또 신랑한테 이러니까 신랑이 뭐라 하는지 아니?
응?
또 오라 그래라 해주게. <laughs> 그러더니 얼마 안 있다 죽었어.
음.
그래서 내가 맨날 그 말, 우리 친구들이 가면 그 말이 있잖아. 내가 안 가. 그 소리 듣기 싫어서.
이제 멸치 하나 더 넣으면 더 맛있지.
오늘 쌀은 쌀이 틀린가 봐.
다음 주 그 짠지 한 거 그 냉장고에 넣어놔야
이건 틀린 살이에요.
네,
돼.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보슬보슬하다.
이게 저번에 사온 그거잖아.
예.
보슬보슬해. 쌀이.
아우, 매울땅하고 살다 보니까요.
응.
야, 라면은 반장.
뭐 묻었어?
엉망이 아니야?
라면 한 번 끓여가지고 그냥 밥 말아 먹자니까 그래요 이랬는데 뭐 냄새가 이상해 이랬는데 보다 라면에다 참기름을 들여본 거예요.
<laughs> 몰라. 엉망이 안 만졌네. 참기름을 넣어놨는데.
<laughs> 참기름을 왜 넣어?
아, 그냥 한 숟갈 넣어봤지.
아이고, 안 돼.
진짜 맛없어요. 아우, 그냥 머리 털라고 전 먹어.
아니야.
<laughs> 머리 털라고 참기름 넣었다는 거 나도 처음 들었어.
참기름 너무 넣지 말고 다 끓인 다음에 송장 때 조금 넣으면 고소하니 맛있어.
아니, 참기름도 다 먹을 때
아이고.
뭐를 넣으라고?
살짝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참깨 조금 뿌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아, 참깨는 뿌려놓는 건 좋지.
소스는.
그런 참기름을 넣으니까
네, 참기름은 아니야.
근데 기름 아니대.
음. 라면 다 끓인 다음에 거기다 참깨를 넣고 먹으면 맛있어요.
참기름은 이런 데 넣는 거야, 이런 데.
우리 아들 보니까 라면을 끓여가지고
아니, 참깨라면 있잖아, 참깨라면.
그래서 참깨를,
그걸 건지더라고. 건져가지고 양념을 해가지고 이제 무쳐놔놓으니까 그걸 맛있대 또 먹어보니까. 먹는 법이 다 요리조리. 어떡하지 안 잡혀서 모여서 나 다 먹었는데.
아싸,
진짜. 아침에 와가지고.
고추값이 싸가지고 큰일이네, 이거.
고추값 싸다고요?
지금 12,000원 한대.
근데 저기 18,000원 받잖아.
제일 좋은 거.
뭐가 12,000원이야?
고추.
고추?
응.
한 근에?
그리고 요즘은 이게 유튜브 때문에
그렇게 싸? 그렇게 싸?
응. 많이 받을 수도 없어.
비싸게 받을 수도 없어.
응.
어.
없지.
뭐 아주머니들 앉아서 이걸 다 디벼서 비싸다 싸다.
싸구나. 응, 맞아.
근데 아 이쪽에는 뭐 18,000원 하니 어쩌냐 내가 그런다 그랬더니 시장에 가면
어, 그래서. 맞아.
응.
아주 크고 좋은 게 12,000원이래.
맞습니다.
일찍 산 사람들은 손해겠다. 일찍 산 사람은 손해지.
두 개 산 사람 손이지.
백화점에서 나쁜 배는 요 알배추 있지, 이거 다 중국산이요.
아, 그게요?
어.
배추?
예.
품질은 좋은 거 먹었지, 근데.
언니.
응?
저기 코팅을 해가지고 반들반들반들해.
맞아요.
어.
사과도 물 들여두고만. 중국 사과.
그러지?
중국 사과는 물 입혀가지고 그래서 수출하는 거야.
참깨는 이렇게 샀는데 꺼먹고 노랗고 요런 게 안 끼어 있으면 가짜요. 다 중국산이에요. 한 색깔만 나오는 거.
그렇지.
그거는 중국산이라고요?
그럼 한 색깔만 있는 거 다 중국산이에요. 그리고 그거는 10억짜리 그 기계 색깔 인식기에다 넣으면
응.
음.
딱 한 가지 빼놓고는 다 나가.
음.
한 가지 노란 거.
근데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어?
품질은? 품질? 그렇게 저기 같은 것만 딱 해서 보내니까.
음.
근데 그게 그대로 그냥 들어오면
노 하얀 거는요?
하얀 것 좋은데
좋은데, 거기다 방부제를 넣어갖고,
그 맞아. 그런 거 요즘.
음, 음,
씻으면은 노란 위스키 같은 색, 콜라 같은 게 묻어나.
꺼먹고 꺼먹고 노랗고 이 뒷기가 있어야 된다고.
음.
그게 국산이라고.
그렇지.
뒷기. 시골
국수는 막 약간 갈색도 있고 노란 것도 있고.
아니 그 물에다 까불러도 그건 안 나가. 그러니까
다 쭉쟁이네요, 그러니까.
아니 반죽제. 먹을 수 있는 반죽제. 음.
그 축제도 다 해도 돼.
그거 다 먹는 거요.
음.
우리 동생이 깨를 사달라 그래서 깨를 내가 나도 한 마리하고 두 마리를 샀잖아요. 샀는데 한 개는 노랗고 하나는 약간 노르스름하고 하나는 뭐 그 깨 그것도 쭉쭉 있고 그런데 하나는 뽀얗더라고.
음. 이런 거 하나 흉내 조금 그지?
아, 거기가 있었구나. 매월당님 가지셨네.
응.
아니, 여 밑에 있더라고.
그러니까. 저쪽에서 봤는데 내가. <laughs>
여 밑에 숨어 있었어.
그래서 어떤 게 그래 우리 깨 있는 거 원래 까는 거 이렇게 요만치 나왔어, 그죠?
응. 응.
그거하고 하니까 그 하얀 그거하고 우리 깨하고 똑같아.
음.
말 바꿔야지. 대고 내가 얘기를 하니까 그 보충 설명이 너무하네. 좀 듣고만 있고 내 얘기로 맞아야 되는데 본인들 얘기로 대고 돌아가. 뭐 들깨 참깨를 어?
아니, 중국산.
아 그래서 그러니까 내 얘기를 내가 했으니까 내 얘기를 들어줘야지.
그러니까 썩인 거 사라며요.
그 정도 되면 이재민은 아주 혼내. 당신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아, 좀 가만히 있어야 돼.
나는 그래서 참깨 그거 하기 전에 그거 까만 거 골라내느라고 아주 눈알
응.
이, 이재명
빠져 아주.
그러니까.
대통령이 강원도에 와서 말을 하는데 강원도지사가 대통령님 저거 한마디 한마디 당신 가만히 있어.
그거 다 덤불 같은 조그만 것들. 응.
이건 대통령하고 강원도민이 대화하는 자리지 도지사가 왜 나서?
<laughs>
음.
그러니까 정치 공세로 뒤오다가 딱 막더라고. 근데 그 저 반장하고 두 사람 영월에서 전망이 최고로 좋은 아파트가 우리 혜령이네 아파트.
음. 음.
야, 거기서
아, 그 좋잖아요, 전망이.
보면은 대학 이쪽 강 있지.
응. 아, 그쪽으로 전망이구나.
이쪽 강에서 민정인 아파트 글로 역전 한눈에 다 보이고
음. 음.
영월 시내가 다 보이구나.
그것도 이자 반대편에는 태화산 있지.
어.
그러니까.
발전소는 안 보이는데 그 태화산 쪽으로 전망이 너무 좋아. 그 아파트가.
내가 언제 누구 보고, 아우, 저 아파트 너무 좋은데 저거 하나 샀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그게 벌써 나가 다 그게 이제
임대 아파트.
제일 비싸요, 이거.
있대. 예?
제일 비싸.
저 이쪽에 행복가는 할머니 할아버지 사는 데고 임대.
뭘 제일 비싸? 비싸네.
제일 싸요.
제일 싸?
그 매월당이 아저씨 맨날
얼마나 하는데?
그러니까 안 좋을 때면은
새소리하고 맨날
한 달에 한 달에 월세 10만 원, 전세 저 보증금 1,000만 원.
임대 아파트인데.
비싼 것도 아닌데.
제일 비싸긴 제일 비싸.
제일 싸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2억짜리 아파트에 그럼 뭐. 그거 군에서 하니까
몇 평이에요, 평수는?
20평.
20평?
어,
그 사이즈 딱 맞춰.
그건 다 싸다.
어.
모노코 같아요. 우리도 그게 있는데. 딱 한 줄, 한 줄.
아유,
내가 그걸
아파트 큰데 살 필요 없어.
나이 들면서.
아주 엄청 그 베란다가 없으니까 20평 그대로 빠졌어.
하나만.
어. 이 집이 다 해서 생면장까지 20평이야 다.
우리 집이요?
응.
아니, 엘리베이터인데 빠지지.
공유면적.
공유면 빠지고 이제 대신에 이제 어디 뭐죠?
창고 같은 걸 해놨어요?
창고 같은 게 있겠지.
창고 붙박이장 뭐 이게 딱 냉장고 뒤 가는데 따로따로 다 있어.
응, 얼마나 좋아. 다 붙봤지? 어.
아주 요새는.
좀 잘 돼 있네.
음. 그러면 뭐,
아, 최고급 아파트인데.
그러니까,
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뭐야. 전자제품 거기다 끼 맞추니까 비싼 걸 사야 되지. 거기다 맞추려면 비싸고 좀 튀어나도 관계없어.
맞추려니까, 어.
근데 관계없어 쓰는 데는, 그지?
어때?
음.
우리는 막 뭐, 새로 사는 애들이야.
음.
이왕 사면 좋은 거 사.
근데 양이 리터, 저기가 작아.
거기 갈 거니까, 어우, 도저히 못 먹겠다.
그
멸다 큰
자목정면은 그 가가지고 저거 뭐요 저 가스레인지 새로 놔.
우리요?
어.
우리 이거 다 고장났어, 언니.
우리 가스레인지 없어요.
없어?
인덕션이요?
가스레인지 옛날에 벌써 없앴잖아, 선생님.
그게 뭐요 그럼? 인덕션인가?
예, 예.
그게 전기로 하는 거? 음.
전기도 되고, 가스도 되고.
인덕션이요, 인덕션.
저거 산 지가 10년 됐나?
우리 전기만 되는데.
10년 안 됐어.
10년, 아니에요. 10년 넘었어.
아니요.
김치냉장고 사고 막 그때쯤 샀어요, 저거.
그때가 10년, 그게 몇 년 안 됐어.
뭘 어떤 거라? 이거?
내가 환갑 지낸 지가 이제 10년인데 그 후에
지금 여기 한 지가 언젠데요. 아무튼 오래 썼어, 그지?
이거 가스레인지?
사놨다고.
예.
어.
완전히 완전히 고물이잖아.
선생님,
아니요.
고물이야.
저걸 저 신봉선 씨라고 그분이 사놓고 이미령 씨하고.
그래, 그분이 산 거잖아. 오래됐잖아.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헐었네, 저게?
그때가 뭐 얼마, 오래됐지, 언니. 그리고 저기 좋은 건
아니요. 반장 오고 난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은 거 아니야, 저거.
뭘 오구네요.
오기 전이지. 저 왔을 때도 벌써 저게 안
있었는데 뭘.
있었어.
좋던데. 벌써 안 좋더라도. 그러니까 제일 싼 거 사놨나 봐.
제일 싼 건 아니고 그냥 저런 모델에서 그냥 산 거야, 그때 당시.
저거
그러니까.
음, 음.
하이마트에서.
아니면 아니면 뭐 지금 지금 안 되니까
그래서 잘 썼지 뭐. 그전에는 더 저긴데. 여태 잘 썼는데 뭐.
안 되면 뭐 어, 한 15만 원이면 살 거예요.
사야죠, 뭐.
15만 원?
예.
아니, 15만 원까지 안 줘도 돼요, 선생님.
어.
뭐를 15만 원까지 하는 거야?
그 가스레인지
와,
가스레인지?
저거 수동식은 그래요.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돈
음.